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 제보를 통해서 영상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동물은 이제 바로 소라게입니다. 영어로는 hermit crab이라 부르는데 그냥 있어 보이고 싶어서 영어 이름으로 말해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할 친구는 다소 독특한 집을 갖고 있는데요. 바로 깡통집을 갖고 다니는 친구예요. 종류로는 인도 소라게로 보이는데 확실치 않네요. 뭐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써주세요. 한국에는 대체로다가 러그 소라게, 딸기 소라게, 인도 소라게 이 세 종이 반려동물로서 가장 대표적으로 수입이 들어오고요. 가끔 corner crab 같은 creature들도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요. 걔네는 뭐 가격도 비싸고 자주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친구들을 데려오다 보면은 종종 보이는 광경입니다. 대체 왜 멀쩡한 고둥류의 껍질은 어디다 버리고 저런 쓰레기 안에서 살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볼게요. 대부분의 소라게들은 소라 껍질을 집으로 삼고 나선형의 복부를 소라 안으로 밀어 넣어서 고둥류의 중축을 강하게 붙들어서 연약한 복부를 포식자로부터 지키고 또 애들이 성장함에 따라 새로운 소라 껍질을 찾아다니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어요. 이 소라게는 복부가 엄청 약하거든요. 그리고 또 소심하다 보니까 이 천적한테서 자기 몸을 지킬 수 있는 수단도 많지 않고요. 그래서 이 고둥류 안에 몸을 숨기면서 생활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런 소라게에게 있어서 소라는 생명줄과 같은 존재이며 유일한 재산입니다. 그러나 최근 소라게들의 서식지가 오염되거나 관광지로 변화함에 따라서 소라게들의 삶에 있어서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환경의 오염은 소라게들에게 집을 내주어야 할 고둥류의 개체수 감소로 이어지고요. 나아가 소라게들의 집이 감소되고 또한 사람들이 버리게 되는 쓰레기는 사리분별 못하는 소라게들에게 애매한 집으로 이용되는데, 문제라면은 고둥류의 모양에 알맞게 진화한 소라게의 육체는 사람들이 버린 병뚜껑이나 캔 같은 그 쓰레기들에게는 적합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아마 재작년에 오키나와를 다녀왔을 당시에도 정말 수많은 러그 소라게가 해변가에서 서식을 했는데 해변은 쓰레기로 가득했고 소라게들은 그 안에서 병뚜껑이나 아니면 작은 플라스틱 안에서도 몸을 숨기는 모습을 종종 봤습니다. 이럴 경우 사람들은 대다수 신기한 광경에 귀엽다고 하면서 지나치지만 사실상 소라게에게 있어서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에요. 영상에 나온 개체도 캔 안에 몸을 숨기고 있었지만 결국은 몸이 굳고 활동성이 점점 떨어지다가 결국에는 폐사로 이어졌습니다. 원인으로는 몸을 제대로 고정시킬 수 없는 캔의 구조상 계속해서 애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고요. 오염된 캔에 부드러운 몸체가 노출되었을 점도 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바다에 가면 가장 흔하게 보이는 소라게도 언젠가는 보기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여름이 올 텐데 일단 해수욕장에 가면 쓰레기는 꼭 챙기길 바랄게요. 마지막 멘트가 핵심이거든요. 감사합니다. 평바.